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결혼 십 년 차 남편 박근선.
아내 김현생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한 명, 두 명, 세 명, 오, 네 명.
음, 음. 어. 와, 야,
어?
저희는 총 다섯 자녀이고요.
진짜.
오형제입니다.
아하하하.
와, 오형제.
다 아들인가요?
와, 정말 하루도 조용할 날이 없겠네요.
우와, 농구 팀이네요.
네, 독수리 오형제.
어, 저는 결혼식 사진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결혼식을 통해서 제 인생에 이제 너무 많은 걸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하나를 뽑자면 인생 사진으로 결혼식 사진을 뽑고 싶습니다.
어머. 와, 젊으셨고 예쁘셨다.
네, 어, 슬림하시네요. <laughs>
폐백할 때 찍었던 사진인데 그때 이제 저희 아버지가 저한테 제 기억으로는 저는 처음인데 사랑한다는 말을 그때 처음 저한테 해주셨어요. 아버지가 저한테는 가까우면서도 또 뭔가 때때로 먼 그런 분이셨는데 이 결혼이라는 선물도 받게 되고 또 원가정의 아버지하고의 관계도 또 회복되는 귀한 시간이었어서 그때 사진이 저에게 인생 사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의미가 크네요.
네.
음. 음.
사진을 많이 찍어놔야겠어요.
맞아요.
처음에 이제 모교회에서 이제 목사님께서 예배 시간에 어, 새로운 전도사님이 왔다. 정말 키가 크고 <laughs> 정말 잘생긴 분이 왔다면서 예배 시간에 그걸 이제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오.
와, 그래서 제가 그때 고삼이었거든요.
오.
막 그 어린 마음에 아, 그 전도사님을 빨리 보러 가고 싶다.
아,
이제 그러고 막 달려갔거든요. 근데 <laughs> 웬 아저씨가 있어서
아, 어, 어, 그래도 잘생기셨는데?
어머, 진짜 핸섬하신데요, 왜?
예.
제가 저희 친구들이랑 이제 한숨을 쉬면서 왔던 게 <laughs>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너무 귀여우셨다.
참 목사님이 왜 이렇게 저를 난처하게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제가 아내를 처음 봤던 기억은 그러니까 교회 승강기였던 것 같아요. 당시 이제 제가 전도사로 사역을 하면서 교회 승강기에서 이제 웬 그 학생이 저한테 이제 인사를 했는데 그게 기억에 남는 게 목소리가 남, 너무 허스키하고
고등학생이.
오,
어, 남자 목소리처럼 이렇게 들려서 그, 그때 처음 <laughs> 만났던 게 참 기억에 남습니다.
아하.
아, 이제 나이가 좀 지나서 한 대학생쯤이었던가? 아, 내가 신학을 배워봐서 전도사가 돼야겠다. 이제 마음을 먹고 신학과에 가려고 했는데 그런데 떨어졌어요. 어, 하나님, 제가 뭘 해야 될까요? 이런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이 이제 검은 바탕에 갑자기 사모라는 글씨를 이제 보여주시는 거예요, 저한테.
우와.
그래서 사모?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던 거라서 사모라고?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러면서 갑자기 이제 문득 마음에 든 분이 바로 남편, 지금의
아, 전도사님이었어요.
아하.
남편이었거든요. 그러면서 제가 점차 점차 다가갔던 것 같아요.
오.
먼저.
어, 계속 이런 분들이 나오네.
네.
어, <laughs> 여자가 먼저.
여자분이 적극적으로. 네, 용기 있게.
어?
여성분들이.
<laughs>
예.
연락도 하고 <laughs> 제가 먼저 그냥 아무것도 아닌 거에 질문도 해보고 그러면서 가까워지고 그러면서 비밀 연애를 <laughs> 하게 됐던 게 이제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어, 당연히 이제 전도사가 사역하러 가서 이렇게 연애하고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부정적이었고, 뭐 주변에 그런 또 친구들이 있으면 참 교만한 마음에 막 비난을 했어요. 야, 너 어떻게 전도사가 교회 가서 연애를 하냐.
<laughs> 아이고.
앞일은 몰라요.
왜요? 사랑하는 사람 만나야죠.
그랬는데 하나님이 저를 또 겸손케 하시려고. 그리고 당시 이제 제가 되게 결혼에 대해서 많이 갈급했었고, 저는 나이가 좀 있었거든요. 어, 이렇게 다가오는 거에 대해서 어, 마음을 쉽게 <laughs> 이제 열게 됐던 것 같습니다.
때가 다 있나 봐요.
네.
그렇죠?
아, 연애할 때 사진이구나.
어우, 너무 예쁘셨다.
<laughs>
장인어른이 참 되게 좀 뭐 특이하다고 말씀을 드려야 될지, 약간 알코올 중독으로 굉장히 오랫동안 고생을 하셨는데, 저희가 비밀 연애한 지 한 달 만에 이제 아, 아버님이 아시게 된 거예요.
음.
그래서 바로 이제 저를 부르시더라고요.
아, 굉장히 빨리 들키셨네요. <laughs>
음.
바로 와라 이제 해서 갔는데 또 술을 이렇게 열심히 드시고 계시더라고요. 무릎을 꿇으라고 해서 무릎을 꿇고 이제 막 많은 얘기를 해주셨는데, 어쨌든 이제 기억에 남는 거는 내 딸이 좋다고 하니까 만나는 봐라. 그런데 삼 년 동안은 뭐 결혼 그런 건 안 된다. 어, 뵙고 돌아간 다음에 이제 밤에 잠을 주무셨는데, 그 아버님이 그 전까지는 항상 꿈을 두 가지 꿈만 꾸셨대요. 그러니까 뱀이 나오는 꿈하고 군대에 끌려가는 꿈. 그 두 가지 꿈만 평생 꾸시다가 이제 제가 왔다가 간 다음에 밤에 꿈을 꾸셨는데 저를 이제 사위로 뭔가 맞이하는 그런 꿈을 꾸시면서 뭔가 이 뒤에서 이제 빛이 환하게 딱 비치는 거를 보고 어, 교회는 안 다니셨지만 뭔가 이건 하나님 뜻이다라고 이제 확신을
오, 최악이네요. 예.
와.
가지셔서 그 다음날 바로 저를 부르셔서 그 자리에서 결혼 날짜를 잡아주시더라고요. <laughs>
와, 진짜요?
아, 결혼 날짜를 직접.
와. 와, 대박이다.
그렇게 빨리.
우와.
그래서 저희가 만난 지 한 삼 개월 만에 뭐 제 입장에서는 너무 이제 못 이기는 척 하면서 너무 감사하게 그리고 결혼 승낙 조건이 그 처가댁에서 이제 삼 년 정도 사는 걸로
<laughs> 삼 년이 삼 개월이 됐네요. 네. 아,
어.
그렇게 하고 결혼 승낙을 받게 됐습니다.
대신에.
그러면 실제로도 결혼하시고 그럼 삼 년을 사셨어요?
일 년 정도 이제 사니까 약간 말은 안 하지만 서로가 <laughs> 약간 조금 이제 그러던 차에 저희가 이제 사역 때문에 이렇게 공동체 생활을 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분가를 하게 됐어요.
불편해. 어렵죠. 어렵죠.
지금 살고 계시는 집이 이제 안양시에서 다자녀 추첨을 통해서 당첨된 집이라고 들었어요.
그 안양시에서 사업을 하나 이제 하고 있다고 지인한테 들었거든요. 다둥이네 보금자리라는 사업인데 어, 네 명 이상의 아이가 있는 집에게 주택을 주는 이제 그런
어.
어, 준다고요?
사업을 하고 있다고 들어서
우와.
우와. 대박.
저희가 이제 지원을 했죠.
진짜로?
지원을 했더니 일 순위로 당첨이 돼서 지금 그 주택에 살고 있습니다.
우와, 잘하셨다. 와, 너무 잘 됐다.
우와.
눈에 보이는 거 먼저 줍고 청소기는 항상 돌리는 거야. 그리고 예찬이, 예찬아, 요 방석 먼저 올려야지 테이블에다가.
여기다 거기 불을 켜! 이거 주워 너도.
정말 오둥이 정도 되면 이 정도 혜택 주셔야 될
와, 일사불란하게.
아, 그럼요.
것 같아요.
예.
와.
이지. 이거 어디다 갖다 놓는 거야? 저기 갖다 놓는 거야?
예찬이 주일마다 예배 드리러 오던 탈북민 성도님 어머니는 오시지 않았고 이제 아이들만 저희가 이제 주일 예배 때 데리고 왔다 갔다 했는데 그 어머님이 아이들을 좀 돌보기가 힘든 그런 상황이라는 것을 이야기를 듣고 저희가 이제 먼저 건, 권유를 했어요.
어, 저기.
아이들을 뭐 어디로 막 보낸다, 저기로 보낸다 막 그런 이야기가 들려와서 그럼 저희가 아이들을 좀 돌보는 게 어떻겠는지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아이들을 데려오게 됐습니다.
그럼 이 다섯 아이에 두 명의 아이가 더.
남자만 있다가 또 이제 딸이, 딸 같은 이제 자매가 오니까 그러니까 되게 감사한 것 같아요. 어, 아이들을 함께 돌볼 수 있는 친구가 생긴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 또 서로 시너지 효과가 난다고 할까요? 그 공부할 때도 그렇고 뭔가 청소를 할 때도 그렇고 더 열심히 하려고 하는 그런 열정들이 붙으니까 더 행복하게 잘 지낼 수 있는 것 같아요.
버거워 보이는데도 열심히 잘하네요.
아니 근데 청소를 굉장히 다 자기가 뭘 해야 되는지 알고 하는 것 같은.
책상 닦고 있었어.
네.
자기들이 사용한 공간이라서 자기들이 정리하는 거를 뭐 훈련도 시키고 뭐, 뭐 그런 의미로 청소를 매일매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무것도 몰라요. <laughs>
아이들이 많아야 훈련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쵸.
네,
<laughs>
네.
맞아요.
군대처럼.
맞아요.
<laughs>
네.
한두 명 가지고는
음.
아이고, 참 대단하네.
사실 쉽지 않은데.
안 보이는 대로 잘해야 돼. 알겠지? 나봐. 아이들이 제가 알려준 대로 청소를 잘 했는지 좀 마지막에 이제 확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뭐 초반에는 많이 하기 싫어하고 힘들어했는데 지금은 많이 적응돼서 그냥 당연히 이제 해야 되는 일로 생각하고 열심히 잘하는 것 같아요.
어, 저게 중요한 거군요.
음, 음.
예임이 자리에 앉으세요.
네.
네, 아이고. 우리 같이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찬양합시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아이고, 우렁찹니다. <laughs>
우와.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막내는 형아들이 하는 걸 보면서 따라서 하게 될 것 같아요.
심령이 가난한 게 뭐 같아?
맞아요.
마, 마음이 마음이 마음, 마음.
마음이 가난하다는 게 뭐 같아? 나는 하나님 필요 없어요. 이것은 마음이 가난한 걸까?
아니요. 마음이 부유한 거.
마음이 좀 부유한 것 같지? 심령이 가난한 자가, 마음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대. 아멘? 행복한 하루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